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약 당신이 몇 년 동안 열심히 채굴한 코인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지금 파이코인 네트워크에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육천만 명 이상의 pioneer가 함께 만들어온 거대한 네트워크입니다. 하지만 지금 pioneer들의 자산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바로 케이와이씨와 migration 문제인데요. 이 과정을 완료하지 않은 오천삼십만 명의 pioneer들이 보유한 파이코인이 몰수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당신의 코인은 정말 안전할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 상황을 타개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숫자부터 확인해 봅시다. 현재 약 구백칠십만 명의 pioneer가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완료했으며 이들이 총 오십구억 개의 파이코인을 migration했습니다. 그런데 이 수치를 기반으로 계산해보면 케이와이씨를 완료하지 않은 오천삼십만 명이 보유한 총 파이코인은 약 삼백십억 개에 달합니다. 참고로 계산 근거는 영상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추정이 아닙니다. 이는 프로젝트의 지속 가능성과 네트워크 안정성뿐만 아니라 pioneer 개개인의 자산 보호와도 직결된 중요한 문제입니다. 만약 대규모의 코인이 몰수된다면 이는 네트워크 내의 경제 흐름에 큰 충격을 줄 것이며 파이코인의 가치와 신뢰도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중 최근 육 개월간 채굴된 파이코인을 제외한 나머지가 몰수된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코어팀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까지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완료하지 않으면 보유한 대부분의 파이코인을 잃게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협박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러한 정책은 생태계의 신뢰를 유지하고 네트워크의 품질을 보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왜 단 이십사 일밖에 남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오픈 네트워크로 진입하기 전 네트워크를 최대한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는 코어팀의 전략입니다. 코어팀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안에 오픈 네트워크를 열겠다고 공지했으며 이를 통해 네트워크의 성숙도를 높이고 거래소 상장을 준비하려는 계획입니다. 이 일정은 많은 pioneer들에게 기대와 동시에 압박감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왜 최근 육 개월의 채굴량만 보존될까요? 이는 코어팀이 유저들에게 최소한의 보호장치를 제공하는 동시에 더 적극적으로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유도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하지만 많은 유저들은 이러한 정책을 불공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유저가 오 년 동안 꾸준히 채굴해온 파이코인을 한순간에 잃게 된다면 과연 그들이 이 네트워크를 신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코인이 사라질 수도 있는 이 상황, 지금 바로 해결해야 하지 않을까요? 파이코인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육천만 명에 달하는 커뮤니티입니다. 그러나 케이와이씨 미완료로 인해 약 오천삼십만 명의 유저가 몰수 위험에 처해 있고, 이로 인해 네트워크의 근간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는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파이코인의 생태계를 지탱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디앱 개발자들은 네트워크의 사용자 기반을 보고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새로운 유저들이 유입되는 동력 역시 커뮤니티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커뮤니티의 대규모 이탈이 현실화된다면 파이코인의 생태계는 다음과 같은 위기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줄어들면 네트워크에서 디앱을 활용할 사람이 부족해지고 개발자들 역시 매력을 느끼지 못해 떠나게 됩니다. 만약 네트워크가 활기를 잃는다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프로젝트의 유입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파이코인의 신뢰도가 낮아지면 기존 유저들의 참여가 줄어들 뿐만 아니라 새로운 투자자나 유저들이 네트워크에 들어오기를 주저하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흐름이 지속되면 생태계는 점점 위축되고 프로젝트의 성장 가능성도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결국 커뮤니티는 단순히 네트워크의 일부가 아니라 전체를 지탱하는 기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지키기 위해서는 코어팀이 보다 명확한 전략을 제시하고 유저들의 불안을 해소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완료한 유저는 전체 pioneer의 약 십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팔십사 퍼센트의 유저가 몰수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겁니다. 이 통계는 단순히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트워크의 대다수 사용자가 자신의 자산을 지키지 못한다면 파이코인의 생태계는 어떻게 될까요? 파이코인은 단순히 채굴만 하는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실제 결제와 디앱 생태계를 목표로 하는 플랫폼입니다. 이 생태계를 유지하고 활성화하려면 무엇보다도 사용자 기반의 신뢰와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이 바로 그 신뢰를 구축하는 열쇠입니다. 이를 통해 각 유저가 보유한 파이코인이 안전하게 블록체인에 기록되고 네트워크 내에서 자유롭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현재 파이브라우저는 파이코인의 실질적인 활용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천삼십만 명의 유저가 몰수로 인해 이탈한다면 이 생태계는 활성화되기 어렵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pioneer들의 신뢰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만약 오천삼십만 명의 pioneer가 네트워크를 떠난다면 파이코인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는 단순히 사용자가 줄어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이 몇 년 동안 쌓아온 가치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생태계 자체의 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코어팀이 이월 이십팔일 이전에 오픈 네트워크를 활성화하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 전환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아직 케이와이씨를 완료하지 않은 유저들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이 과정에 동참하도록 유도할 것인가입니다. 지금도 육천만 명의 pioneer들이 멈추지 않고 채굴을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돈, 즉 경제적 가치 때문입니다. 만약 거래소 상장을 통해 파이코인의 시장 가치를 증명할 수 있다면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에 너나 할 것 없이 참여할 것입니다. 하지만 코어팀은 상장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발표했으며 남은 기간이 단 이십사 일밖에 되지 않은 상황에서 상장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해결책입니다. 현재 즉시 가능한 시나리오로는 오픈 네트워크 일자가 발표되면 그에 따른 현금화 기대감으로 유저들이 동참하도록 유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완료한 유저들에게 채굴 속도를 대폭 상승시키는 보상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채굴 속도가 빠르게 증가하는 혜택이 제공된다면 자연스럽게 소문이 퍼지고 유저들은 스스로 케이와이씨를 완료하려고 할 것입니다. 즉, 보상을 통해 유저들이 스스로 행동하도록 유도하는 전략입니다. 단순히 기한을 연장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코어팀은 이미 네 차례에 걸쳐 케이와이씨와 migration 기한을 연장해왔지만 여전히 많은 유저들이 이를 완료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유저들이 자연스럽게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완료하고 싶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코어팀이 보다 직관적인 케이와이씨 가이드라인과 설명 영상을 제공하여 유저들이 절차를 쉽게 이해하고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유저들이 이 과정이 번거롭다고 느끼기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신뢰를 구축하고 지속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것이야말로 네트워크를 장기적으로 성장시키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완료하지 않는다면 약 삼백십억 개의 파이코인이 몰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네트워크의 신뢰와 지속 가능성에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제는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pioneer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네트워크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